천안시 영상미디어센터에서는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 다문화 시대의 인문학 사랑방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해당 분야의 전문가와 교수들을 초청하여 시민들에게 무료 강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 사이에 떨어져 있는
2014년 3월 18일부터 매주 화요일에 열렸던 해설이 있는 다문화 영상제 강좌는 이번으로 10회째를 맞았으며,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오해와 선입견, 색안경을 벗자는 의미로 다문화에 관련된 영상을 보고 여러 문화를 폭넓게 이해하자는 취지에서 주최되었습니다. 지난 5월 27일 화요일 천안시 영상미디어센터에서 러시아 문화예술의 다문화성에 대해 선문대학교 국제관계학과 우준모 교수의 강의를 마지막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칼럼에 제 칼럼이 이렇게 나오고 대학교 작은 거를 있고요. 러시아 문화예술의 거고요. 제가 벽조로 저 칼럼을
우준모 교수의 강좌는 인터걸이라는 러시아 영화를 보기 전 러시아 문화예술의 다문화성에 대해 전반적인 이해를 도와주는 것으로 러시아의 대표적인 문화를 소개하고 보는 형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쓰고 화요일 아침마다 나오는 그다음에 벌써 중국하고 국경을
강의는 러시아 문학 작품 및 발레, 음악, 스포츠를 통해 여러 사람이 살고 있는 러시아 다문화의 이해를 도왔으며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문화 시대의 인문학 사랑방의 세 번째 주제인 상처를 치유하고 환대에 이르는 방식에 대해 6월 3일 중앙대 강진구 교수의 강의를 시작으로 다양한 주제를 다룬 많은 교수들의 강의가 7월 22일까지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부터 12시 30분까지 2시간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선문대학교가 위치하고 있는 천안 아산 지역은 외국인 노동자들도 많고 외국인들이 다수 거주하고 있는 다문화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서 그 시민들이 외국인들을 어떤 식으로 만나고 건전한 다문화 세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가 하는 점 때문에 지역의 전문가, 학교 선생님, 학교 교수님들 이런 분들을 모시고 시민들과 함께 다문화란 주제로 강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강의로 1차, 2차 강의를 마쳤는데요. 1차 강의는 문학과 예술, 문화에서의 다문화를 다뤘고 오늘까지 다뤘던 2차에서는 다문화 영화를 대상으로 지역 전문가 교수님들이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마지막 남은 3차에서는 다문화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다루게 될 겁니다. 아마 이곳 보시면 알겠지만 천안 영상 미디어 센터 시설 아주 좋습니다. 오셔서 좋은 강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5,300만 였습니다.
글로컬 다문화에 관련된 선문대학교 교수들의 강의가 많으니 학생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이러한 강의를 통해 다문화에 대한 이해를 폭넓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그랬다가 많이 줄어서 영어를 하는 게 바람직한가 이런 거에 대해서 회의하고 주변에 아까 제가 KTX 타고 데리고 왔는데요. 어느 나라나 정신병자들은 있는 것.
이상 sunmoon 위클리 뉴스 박나래 기자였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